출애굽기 1장 퀴즈. 객관식 문제. 1. 새로 일어난 애굽 왕이 이스라엘 자손을 두려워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들이 애굽의 법을 어겨서, 군사적 기술을 배워서, 수가 많고 강하여, 경제적 경쟁자가 될까 두려워서. 정답 3번. 수가 많고 강하여. 2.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 시킨 고된 노동은 무엇인가요? 금 세공과 조각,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노동, 무기 제작, 성벽 건축. 정답 2번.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노동. OX 문제. 3. 이스라엘 백성은 억압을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고 퍼져나갔다. OX. 정답 5. 4. 하나님은 산파들이 자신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다. OX. 정답 5. 5. 히브리 남자아이는 죽이고 여자아이는 살리라는 명령은 산파에게만 내려졌다. OX. 정답 X. 모든 백성에게도 내려졌다. 주관식 문제. 6. 이스라엘 백성이 번성하자 애굽 왕이 느낀 두려움은? 정답 대적과 합하여 애굽과 싸우고 애굽을 떠날까 두려움. 7. 히브리 산파 두 사람의 이름은? 정답 십브라 부아. 8. 애굽 왕이 백성에게 내린 명령은 히브리 남자아이를 어떻게 하라 했나? 정답 나일 강에 던지라.